자, 여러분 AFK 관련 정보들 확실하게 처리를 하는 아날리티카 이번 시즌 최종 티어 정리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화면이 이건데 제가 밑에 또 링크를 고정 링크로 드리는 요거를 보시면은 세부적으로 나와요. 이거는 종합 랭킹이고 이거는 스테이지 점수, PVP 점수, 드릴렐름, 꿈의 세계 점수 이런 거 다 합산해가지고 S뿔, S, A 이런 걸 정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잠깐만, 후기는 A급 되는 것 같은데 얘 왜 B티어야? 이런 것들이 있죠. 근데 생각을 해보면 꿈의 세계에서 아예 안 쓰는 것들, 아레나에서 일부 쓰는 것들, 자동사냥에서 또 일부 쓰는 것들, 이런 식으로 쓰이는 구간들이 있으니까 달라지는 것 같아요. 일단은 여러분 확정적으로 S 플러스는 플로스토 얘 고정이었죠. 스모키 미르키는 이번 시즌이 체퍼댐, 그냥 그거 하나로 끝나는 시즌이었죠. 그리고 하락, 자동 사냥에도 잘 쓰이고 꿈새에서도 딜 상승 체감이 되고 PVP에도 잘 쓰이죠. 메이 다 잘 쓰이죠. 이거는 확실히 동의를 할 수가 있는데 여기 S급 칼라, 탈렌, 에디, 샤키르, 루보미르, 소니아, 카토투카 이것도 뭐 사실은 든든한 국밥 캐릭들, 이것까지도 오케이. 왜 그런지 알 것 같죠. 특히 루보미르 같은 경우는 꿈새에서도 얘가 쓰이기 시작을 하고 소니아도 지금 현재 꿈새 엔드덱이나 이런 거 가보면 웬만하면 다 있고 챔피언 아레나 쓸만하고 일반 아레나에서는 안 쓰이지만 자동사냥 때 쓸만하죠. 공방 다 증가. 그래서 납득이 가고 보면 여기 A급도 이렇게 있습니다. 칼라, 스칼리타. 근데 여기에서 얘가 왜 A급이냐? 얘 S급 정도는 줘야 되지 않나? 꿈새에서만 안 쓰이고 자동사냥이랑 PVP랑 다 좋은데 다시 최근에 이게 보니가 나왔잖아요. 보니 때문에 얘 사용하기 조금 까다로워졌다는 점이 작용을 하는 걸까요? 이런 거를 보려면 이거를 확인하면 되죠. 여기 타시 보면 스테이지 점수는 3.1, 일부 파츠에서만 좀 활약을 하니까 위에 있는 다른 애들에 비해서 높은 점수를 못 받은 것 같고요. 옆에 보면 PVP에서 높은 점수가 있는데 이것 때문에 그러네요. 드림렐름, 꿈의 세계 여기에서는 안 쓰이니까 1.2예요. 다시, 올시, 왜인지 이해가 딱 가죠. 그래서 야, 타시가 왜 이렇게 낮아? 얘는 S급 아니냐? 네, PB 판정 S급, S 플러스급. 아마 보니 때문에 S플에서 S로 내려올 확률도 있고요. 그런 거고 자동 사냥에서는 뭐 A 뿔 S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나온 거고 테미히아는 자동 사냥에서 매우 좋죠. 근데 얘는 꿈새에서도 좀 정말 간헐적으로 쓰이는데 왜 A급이냐? 그러고 보니까 테미히아 보면 자동 사냥에서 타시하고 점수가 약간 딸리는 정도. PVP에서 3점. 그래도 좀 저tier에서는 좀 쓰이나 보네요. 꿈의 세계에서 타시보다는 좀 많이 쓰이니까 1.8. 그쵸? 테미야가 데미지 나오는 구간들이 있죠. 애매하면은 요렇게 왜인지 딱 보니까 왜 A급인지 납득이 가네요. PVP나 이런 거 보면은 타시보다는 확실히 미치어야 될 것 같은데 보니 최근에 나온 거 스테이지에서 S급 쇠약 공가 한 마리 죽이면 또 쇠약이 전염되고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높은 점수를 받았고, PVP에서는 카시보다도 얘가 우위에 있네요. 아레나, 슈프림 아레나 S, 일반 아레나 S뿔. 근데 스칼리타가 이번 시즌에 S뿔이었나? 일반 아레나가? 생각보다 많이 못 본 것 같은데 쓰는 사람들이 되게 많았나봐요. 그래도 한 방은 아직 유효하니까. 꿈의 세계에서는 활용이 없죠. 그러면 얘도 A급인 거 납득이 간다. 이런 상황입니다. 근데 나라가 생각보다 또 티어가 높은데 나라는 또 왜 저러지? 나라 자동사냥에서 되게 간헐적으로 쓰이는 애고 PVP에서 공덱에서 저격을 할 수 있다는 점은 있는데 그거 감안해도 얘는 좀 높은 것 같다? 나라를 바꿔먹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분들이 많았는데 역시 해외에서는, 그리고 또 뭐 챔피언, 챔피언 플러스 등급에서는 어쩔 수 없이 써야 되는 부분도 있겠죠. 제가 있는 등급에서는 파라곤 1, 2, 특히 파라곤이 둘둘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힘이 딸려가지고 아레나 사용하기 좀 힘들거든요. 나라를 막 파라곤 2, 3 이렇게 만들어도 사람들이 안 쓰는데 그 밑에 챔플 구간이나 이런 데에서는 얘가 빼오기만 하면 급한 거의 가져올 수 있으니까 그게 조금 작용이 된 것 같습니다. 이거 아든도 전 시즌, 프리시즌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 이번 시즌에는 활용도가 좀 밋밋했는데 얘도 속박이랑 이런 거 있기 때문에 아직도 PVP에서 높은 점수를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고 있네요. 여기 울머스 당연하죠. 토란 당연하죠. 얘 당연하죠. 꿈의 세계에서도 쓰이고 PVP에서도 트라이브 종족값 보정을 받는 느낌이 있어요. 얘도 레미아 뭐 두말할 필요가 없고, 프라벨 여전히 좋았던 거고, 로안 당연히 좋고, 베라 좋고, 샤키탈리스 반신반악, PVP 패왕. 근데 딱 거기에서만 쓰이는 거. 근데 다미안이 또 B등급에 있는 게 이해가 안 가기는 하네. 다미안은 또 왜일까요? 다미안 이게 PVP에서 높은 점수 아닌가? 근데 드림 렐름에서 안 쓰이니까. 그리고 일반 스테이지에서도 다미안은 안 쓰이죠. 맞네. 자동 사냥에서 안 쓰이고 꿈의 세계에서 안 쓰이고 PVP 하나만 하는데 그거 하나로 또 높은 점수를 받기는 좀 빡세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면은 맞는 것 같고요. 후기는 원래 저게 좀 이번 시즌에서 건지는 캐릭 아니었냐고요. 근데 PVP에서도 생각보다 높은 점수가 아니고요. 자동 사냥에서도 높은 점수 아니고 꿈의 세계에서 진짜 낮은 점수고요. PVP에서 한 3점 정도? 생각만큼 고평가를 받고 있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이게 여기서 좀 4점으로 해야 되지 않나? 그러면? 근데 뭐 챔피언 아레나나 이런 데에서는 쓸만하니까 또 보면. 그래서 이거를 좀 참고를 하셔서 다음 시즌 준비나 이런 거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 보면 니루 이런 거 꾸준히 좀 쓰였고요. 라이카는 샤키탈리스하고 같이 쓰이는 캐릭이고요. 좀 한방 데미지 이런 거 쓴다면 라이카는 앞으로도 쓰일 수 있을 것 같고요. 카세디아 황폐한 영역에서 되게 좋지만 여기는 황폐한 영역이 점수표에 반영이 되지 않고 있죠. 이것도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 등급을 보고 아, 되게 범용성 있게 쓸 수 있는 애들 위에 S 플러스 4마리, S급은 최소한 두 군데에서 상당히 준수하게 활약을 하는 캐릭터들, A급은 하나는 확실하게 먹고 들어가는 것 같고 거기에 다른 하나가 준수한 거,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B는 먹고 들어가는 거 정도는 아닌데 하나에서 어느 정도 확실하게 자리가 있는 애들. 벌릴도 피빕에서 자리가 있죠. 다미안도 피빕, 얘도 트라이브 때문에 피빕, 얘도 트라이브 때문에 피빕, 신밧드 황폐한 영역에서 쓰이지만 지금은 꿈의 세계나 이런 데에서 소니아한테 완벽하게 밀리고요. 자동사냥 때 간헐적으로 쓰였던 애. 그래서 B등급. 이번 시즌에 뭐 어떤 거를 좀 제대로 마지막 육성을 해야 될까? 보면 답이 나오죠. 시즌 캐릭에서 좀 눈에 띄는 거는 소니아입니다. 소니아가 고평가. 근데 이거 보면은 이번 시즌 소니아하고 나라 정도만 살아남는데? 야, 호드키는 C등급. <laughs> 당연하죠. 여기 저번 시즌에서 프리시즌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던 이거 메린, 콜린, 얘네는 C, 크루거, 세스. 얘 챔피언 아레나 되게 좋은데 C등급밖에 못 받았네? 크루거도 꿈새에서 좀 좋지 않나? 근데 PVP에서 쓰기 좀 애매하니까 역시 좀 이런. 루카는 버려. 어이 어이, 루카 버리라고. 루카 버리고 본인을 먹으면 되겠죠? 웬만하면. 좀 애매하다, 고민 중이다, 쟤를 버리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여기 보니가 A급인데 A급에 보니 표시가 없었네요. 아, 보니가 여기 A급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것들 정보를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링크를 제가 밑에 댓글로 달아드릴 테니까 하나하나 천천히 보세요. 스테이지에서 높은 점수 가지고 있는 게 뭔지, PVP에서 높은 점수 가지고 있는 게 뭔지, 꿈의 세계에서 높은 점수 가지고 있는 게 뭔지. 근데 꿈새에서 왜 하락이 또 3.5냐? 알파베어 이런 데에 안 쓰인다고? 근데 이거 이런 데에 안 쓰여도 다른 거에서 S 뿔뿔 등급 아니냐고요. 이건 좀 동의 못 하겠는데 얘 유무로 차이가 엄청 나는데. 근데 스모키하고 플루스토는 다 쓰이니까. 야씨, 얘네가 확실히 먹고 들어가는 캐릭이구나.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S 플러스를 받았다는 게 하나가 S급인데 총 점수가 S 플러스다. 칼라도 이 정도면 S 플러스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4.1이면? 이 다섯 개가 메인이죠 사실은. 납득은 됩니다. 이렇게 세부적으로 보면 할렌 얘도 납득이 가고요. 에디도 납득이 가죠. S급. 샤키를 되게 좋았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아셔야 되는 거는 전용 무기 강화 어떤 거부터 먼저 해줘야 되나요? 당연히 S뿔, S 이런 거예요. 특히 여러분들 챔플 등급이나 좀 무소과금 분들은 PVP보다는 웬만하면 드림렐름 꿈의 세계 이거하고 자동사냥 이거를 주로 보시면 됩니다. 특히 꿈의 세계 이거는 매일 보상이라서 얘가 생각보다 비중이 높아요. 그러면 플루스트 먼저 키우면 되고, 스모키 전용 무기 키우면 되고, 하락 키우면 되고, 메이 칼라, 탈렌 있으면 탈렌, 그 다음에 에디, 샤키르, 루보미르, 소니아 이것까지, 카이까지도. 카이는 이번에도 살아남았네. SR인데. 반신반학은 당연히 플루스토 하락 전용 무기 20강, 25강 이렇게 먼저 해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다음 시즌 정보 확인해보고 탈렌, 스칼리타 해주시면 되고요. 카토투카는 역시 10강까지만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시는 꿈새 좀 많이 쓴다 이런 분들은 타시는 전용 무기를 빡세게 안 해도 될 것 같죠. PVP에 신경을 쓴다면 타시, 보니, 스칼리타, 하락, 메이, 탈렌, 에디 이런 거 해줘야 되고요. 네, 이렇게 관련 정보들 보시고 세부 본인 중점을 두는 요소마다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되게 유용한 자료가 될 것 같네요. 역시 분석은 아날리티카다. 여기서 많은 도움을 얻고 있었습니다. 이거 확인. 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윤쿵쿵이었습니다. 끝.